안녕하세요, 올리하다입니다. 무려 3년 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방 브랜드 meyui의 25FW 신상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신상 제품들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면서 소개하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왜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추후에 좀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가장 궁금해하실 제품 리뷰부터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meyui 하면 귀여움과 클래식함은 떼어놓을 수 없는데요. 이번에도 구조감 있는 쉐입에 디테일은 좀 더 부드럽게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죽의 결이 살아있어요. 그 가방의 촉감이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어서 이런 부분까지 좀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크랙 블랙과 스웨이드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LWG 지속가능 인증 골드 등급을 받은 이탈리안 최고급 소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한국에서 30여 년간 제작을 하신 장인분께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은 이 핸들이에요. 이 핸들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는 구조여서 늘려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줄여서 조여서 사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여가지고 가방을 들게 되면 이렇게 길게 팔에 걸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핸들을 넓게 넓게 늘려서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짧게도 들어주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아까랑 또 다른 분위기의 가방이죠. 길이감 자체가 좀 짧아지다 보니까 한 손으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요. 아니면 손목에 걸쳐서 이렇게 가볍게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건 수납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만큼 물건들이 많이 들어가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15인치 노트북이 들어가지고요. 화장품 파우치, 지갑과 안경 케이스, 카메라 파우치랑 핸드폰까지도 보시면 안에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필요한 건 웬만큼 다 넣을 수 있는 가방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여기 보시면 YKK 지퍼가 달려있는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원하는 물건을 이렇게 넣고 두 가지 포켓을 동시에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이제 수납력에 대해 보여드렸으니까 스타일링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얼마나 좀 다양하게 코디가 가능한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상생활에서 그냥 쉽게 저희가 착용할 수 있는 흰 티에 청바지라든지, 아니면 이제 나들이 갈 때 입는 원피스나 치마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직장 다니거나 중요한 자리에서 이제 격식을 좀 차리고 있는 그런 위아래 셋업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쌀쌀해지면 이제 저희가 착용하는 옷이 두꺼워지는데 그때도 좀 여유롭게 어깨에 걸칠 수 있게끔 핸들을 좀 길게 제작을 해서 이걸 직접 보여드리고자 제가 코트를 좀 챙겨와 봤어요. 그래서 입어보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제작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사실 첫 번째 샘플이 나왔을 때는 이 핸들이 이보다 훨씬 짧았어요. 그래서 이제 손에만 들고 다닐 수 있는 용도로 처음엔 작업을 해봤었는데 뭔가 핸들이 길어서 어깨에 걸쳐야지 좀 다양한 물건들을 많이 넣을 수 있게끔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샘플링만 또 3번을 한 이유가 뭔가 디테일한 부분들이 살짝씩 아쉬운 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잡고 좀 오래오래 여러분들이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제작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meyui의 25FW 신제품 소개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건데 앞으로는 좀 더 다양한 모습으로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는 올리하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